제 인생의 전환점은 위기였던 것 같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정말 생각하지 못했던 갑자기 건강상의 이유로 제가 정말 좋아하던, 너무나 즐겨하던, 어, 제 인생의 직업이었던 투어 리더라는 직업을 그만두게 됩니다. 아, 정말 그때는 그 상실감과 절망감이 엄청 컸던 것 같아요. 회사에 사직서를 내고 나오면서 하루 종일 울었어요. 저는 사실 제 인생에, 어, 중장기 계획이 다 짜여 있었거든요. 어, 이게 비행기를 타는 일이라 체력을 요하는 일이라 나는 오십까지만 이 일을 해야지. 그리고 오십 대에는 하고 오십 대 이후에 사실 직업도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격증도 따놨고. 아, 그런데 갑자기 텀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어떡하지 고민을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아주 숨어있던 제 안에 작은 꿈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십 대 어느 강사님의 울림이 떠올랐고요. 그와 함께 떠올랐던 저희 학교, 어, 교수님의 말씀이 떠올랐어요. 우연히 모교를 찾아갔다가 후배들에게, 음, 인솔자로서 현장 이야기를 전해주는데 교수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아, 너 말 참 잘한다. 더 공부해가지고 교수나 강사 해보면 어떠니? 라는 말씀이 들려왔고 거기서 저는 다시 한번 제 인생의 새로운 도전을 합니다. 사십 대 후반이란 늦은 나이에, 음, 생각하지 않고 도전한 것 같아요. 할 수 있는 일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그리고 강사 아카데미를 등록하고 수료하고, 어, 군부대 인성 강사로서 강사의 길을 시작하게 됩니다. 근데 거기서 그 시강을 하는데 이러시더라고요. 강사님께서. 아, 오늘 강의한 강사 중에 가장 재미없는 강사 이 등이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어, 난 그럼 강사를 그만둬야 되나? 라는 생각도 했지만 꼭 하고 싶다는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방법을 찾습니다. 어떻게 해요? 연기학원을 다닙니다. 연기학원을 다녀서 액션 스피치를 배우고 그리고 강의를 시작하게 됩니다. 어, 쉽지 않은 길이었는데 군부대 인성 강의를 하고 학교도 초등학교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아이들을 만나고 학생들을 만나고 만나면서 지난 시절에 만났던 제가 너무나 좋아하던 그 직업 즐거움도 있었지만 여기에는 사명감이 있었습니다. 너무 행복했어요. 아, 정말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그 짜릿함이 있었고요. 즐거움이 있었고, 어, 그런 순간 아, 이 길이 내 길이구나. 이제 와서 내 길을 찾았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지난 시절 이렇게 떠올려 보면 그때 정말 그 절망이었던 그 역경의 웅덩이가 제게는 하나의 새로운 인생의 큰 기회가 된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어, 누가 그러더라고요. 음, 흔들리니까 청춘이라고 하는데 인생은 계속 흔들리며 사는 것 같아요. 음, 흔들리지 않는 인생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흔들려도 괜찮을 것 같고요. 저처럼 이렇게 위기를 기회로 바꿔지는 기회가 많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중년의 모든 분들을 응원합니다. 흔들리는 중년 힘내세요.